팔자를 감별하는 순서. 먼저 이 팔자가 신약한가 신강한가 그걸 먼저 봐야 되고, 두 번째는 격이 어떻게 되는가, 그리고 세 번째는 격이 잡혔으면 아, 뭐가 용신이겠다, 어떤 운이 와야 되겠다, 그거를 알 수 있잖아요. 근데 팔자를 봐도 이게 무슨 격인지도 모르겠고 어떤 글자가 좋은지 조금 애매하다 싶을 때는 그때 쓰는 게 자연법, 물상법, 그걸로 가늠을 해도 됩니다. 팔자가 딱 지금 계절이지요. 늦은 봄날 큰 산으로 태어났어요. 근데 봄날에 큰 산인데 팔자 원국을 보니까 이 토들이 굉장히 중첩해 있어요. 그림으로 좀 그려보면 첩첩산중이 뭐 이를테면 뭐 지리산쯤 아주 큰 산이에요. 그런데 진진 자형 위에 임수가 떠 있는데 이 임수가 태양이라는 뜻하고 충하고 있어요. 그럼 그림으로 좀 표현하면 이런 산에 자형 위에 임수가 드러나 있으니까 이거는 깨진 땅을 뚫고 물이 보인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겠죠. 진이 옆에 있는 술이랑 또 충하고 있으니까, 그래서 이 물은 산 속에 땅 속에서 올라온 뭐 예를 들면 충되어 있으니까 지하수쯤이라고 생각을 해도 돼요. 근데 이 요까지는 지하수라고 생각해도 되지만 천간에서 수라는 글자와 태양이라는 글자가 충하고 있어요. 근데 멀리 이 술술이라는 글자가 또 훗날 병화를 집어넣게 되지요. 근데 이 집어넣는 과정은 훗날이고 현재는 자형 위에 병임충으로 앉아 있어요. 그러면 임수라는 글자가 태양을 용납하지 않아요. 태양이 원래는 이렇게 하나 떠 있었는데 이 태양이 임수 때문에 가려졌어요. 구름이 조금 끼었다 내지는 태양이 술중으로 넘어가니까 태양이요 나중에 저물게 돼요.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. 그럼 이 산에서 가장 필요한 거는 뭡니까? 원래 산은 뭐를 길러야 돼요? 나무. 나무를 키워야 되는데 나무라는 목이라는 뜻은 없고 진진자형으로 진중에 을을 끄집어내서 쓰는 사람이에요. 그러면 이 을은 산에서 뭐예요? 지천으로 피어있는 뭐 꽃 잡초쯤으로 생각하면 돼요. 그러면 산에 꽃이 만발해 있어요. 그러면 이 팔자, 이 큰 산이 꽃으로 만족합니까? 아니죠. 산은 뭐를 키워야 돼? 나무. 땅은, 기토전답은 화초, 이때 초목이란 말은 풀떼기를 의미하는 거예요. 여기서는 초목을 키워야 되는데 이 팔자는 꽃밖에 없어가지고 봄날에 그렇다고 해서 꽃이 활짝 피어줬냐? 그런 것도 아니지요. 병임충 때문에 꽃이 활짝 핀 모습도 아니에요. 용신을 좀 찾아보자면 토다하니까 굉장히 신왕하지요. 근데 이 신왕한 글자 토를 설계해주는 금이 없고 산이 키워야 될 나무도 없고, 그래서 나는 큰 산으로 태어났지만 내가 이 생에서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 이런 팔자이기도 해요. 근데 신왕한데 재성을 시에 띄워놓고 있으니까 돈에 대한 욕심, 재에 대한 추구성은 굉장히 강한 팔자예요. 그러니까 나는 내가 뭘 하면 돈을 잘 벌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돈이 안 벌릴까요? 늘 그게 고민인 사람이에요. 신왕 신강한 팔자는요, 팔자에 없는 글자를 잘 써요. 자, 근데 여기서 없는 게 뭐예요? 나무인 관과 금이 식상에 없는데 이 팔자는 그러면 신왕 신강하니까 이 두 글자 없는 거를 못 쓰나? 그거 아니고 신왕하기 때문에 없는 글자를 잘 써요. 그래서 진진자형이지만 이 진중에 형으로 드러낸 을, 관을 써요. 남편 있어요. 그럼 남편이 있으니까 팔자 원국에 자식이 드러나지 않아도 자식도 있고, 근데 이 자식은 병임충 됐으니까 태양이 드러나 있지 않다, 이렇게 봐도 돼요. 하니까 팔자 원국이 굉장히 좀 축축하고 춥지요. 아들 없고 딸 하나 있음. 팔자 원국에 없는 관을 써야 되니까, 그러면 이 사람이 신앙하니까 돈에 대한 욕심이 크니까 장사 사업을 한다. 그거는 팔자 원국에 금이 식상이 드러나지 않고 돈만 떠 있으니까 이 사람은 언젠가는 내가 사업을 꼭 해볼 거야, 그 꿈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이에요. 병진생이니까 원래 50입니까? 아직까지 직장생활 꾸준히 하고 있어요. 어떤 회사에 다니고 있냐면 이 진중에 을을 쫓아가지고 그 제약회사에서, 아, 그렇다고 약사는 아닙니다. 제약회사에서 근무하시는 분이에요. 근데 뭐에 대한 근무입니까? 돈이 빵빵 떠 있으니까 그 경리부 회계 파트, 거기 부서에서 일하시는 분이에요. 어린 시절에 인묘관이 들어오니까 이때 인대운 끝 무렵에 만난 남자와 기축대운 초반에 결혼을 해요. 언제 결혼을 하는 거 하니까 신사년.
병신합, 간합, 이 충하고 있는 글자를요. 병신합 하니까 충이 일단 풀리죠. 지지에 삼합, 뭐 육합 이런 것만 합이 아니죠. 천간합도 합입니다. 새로운 생산. 병신합이 잡히면서 취직해가지고 잠깐 돈 버는 모습에서 나 새로운 거를 한번 만들어 보겠어. 내 길을 방향을 틀어 보겠어. 이게 그 여자한테는 결혼이기도 하잖아요. 그래서 신사년에 결혼을 해가지고 축대운을 보냅니다. 근데 이 기축이라는 글자가 육친적으로는 겁재니까 편하다, 좋았다 이런 뜻은 전혀 없어요. 결혼해가지고 그냥 뭐 했어요? 애를 조금 늦게 낳았어요. 돼지띠에 정해년에. 시간이 사에서 회까지 가려고 하면 한 5년, 6년 걸리잖아요. 뭐 집을 어떻게 좀 해보려고 신혼생활을 그냥 돈 벌면서 그냥 직장생활을 하면서 보냈어요. 근데 기축이라는 글자가 나는 굉장히 쓰기 불편하니까 소라는 글자니까 그냥 꾸준히 일만 했어요. 이 팔자가 굉장히 신왕하니까 이 물 묻은 글자 해자축이 들어오면 돈을 굉장히 잘 벌 것 같잖아요. 그런데 아닙니다. 이 팔자 용신은요, 여기 병임충대에 있어도 요 병화를 용신으로 쓰는 팔자예요. 첩첩산중에 나무도 없고 꽃이라도 활짝 피워야 되는데 이 태양이요, 병임충으로 사라져 놓으니까 이 산 자체가 어떻게 돼요? 굉장히 축축하게 음습한 햇빛 안 드는 땅이지요. 하다못해 철쭉이라도 좀 피워야 되는데 햇빛이 안 들면 고사리밖에 안 올라오잖아요. 이런 운에서는 산의 모습이요, 고사리 키우는 밭처럼 산인데 그런 모습으로 돼요. 그러니까 나의 효용 가치가 굉장히 떨어지지요. 그래서 나 이때 지리하게 진짜 재미없었어요. 근데 알을 놓고 요 아 놓은 무렵이 정해년이니까 요 축대운 말 알을 하나 낳았는데 뒤에 들어오는 글자가 무자예요. 신왕한 팔자가 비견을 받다? 그러면 비견 겁재를 봤으니까 반드시 이런 운의 망실이 있어야 돼요. 열심히 없는 살림에 시작해가 나 돈 열심히 벌었는데 집을 조금 번듯하게 사야 되고 뭐 이래야 되잖아요. 근데 이상하게 돈이 안 모이고 친정에 보태줘야 될 일이 자꾸 생기고, 왜? 이 좌표법에서도 연월이 축축하잖아요. 그리고 용신이 충마가지고 그래서 뭔가 계속 털리는 일이 생겨야 돼요. 실속이 없어야 돼요. 근데 무자대운 들어와가지고 이분 입장에서는 비견을 만나 놓으니까 크게 망실을 하죠. 우리 신랑이 뭔 변화가 좀 있어가지고 투자를 했는데, 그리고 친정에 돈을 좀 꿔줬는데요. 나 돈 많이 못 받았어요. 조금 많이 힘들었어요. 근데 그 세월이 언제까지?
이 자대운 끝까지. 자, 이 자수라는 글자가 진진하고 만나가지고요. 자진합이 되면 진진자형은 풀어져요. 자진합한다고. 그래서 뭔가 생산활동은 일어나지만 용신이 이 축축한 땅을 양명한 땅으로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이 병화가 용신이니까 이 자진합은요, 이분 입장에서는 어때야 돼요? 굉장히 힘들게 써야 돼요. 뭔가 난 열심히 돈 벌었는데 왜 계속 돈이 털리지? 그 털리는 이유가 이 무렵에 우리 신랑이요, 직장을 그만두고 사업을 했어요. 그래서 나 계속 돈 벌어가지고 밑 닦아줬어요. 나 정말 굉장히 힘든 세월을 보냈어요. 그게 무자대운 이분의 살아온 모습이에요. 이제 정해대운 들어왔으니까 요 정해대운에 이 정화가 이 병임충하는 거 정임을 요렇게 합으로 잡죠. 원국에 충하고 있는 게요, 정임이 와가지고 탁 합하면서 풀었어요. 그럼 이 용신이 독립을 했어요. 그래서 정해대운 들어오면서부터요, 차차 나아졌어요. 언제부터 나아졌노? 정임합 하는 그 세운에서 코로나 터졌던 경자 신축년 지나고부터 정임합으로요, 당장 병화가 풀려도요, 그 세운에서 어느 해부터 좋아지는가 나아지는가 봐야 됩니다. 만약에 임수를 용한다고 보면 정임합이 이루어지는 이 무렵에 굉장히 힘들어야 되잖아요. 용신이 재성이 합거되니까 그 병화가 독립해가지고 완전히 건강도 나빠지고 나 팔다리 묶여가지고 힘들어져야 돼요. 이렇게 해석이 완전히 달라져요. 무자대운에 나 돈 엄청 많이 벌었어요. 이렇게 되는데 그런 모습 아니었음. 자, 그래서 경자 신축년까지 고생 먹으치 하고 임인년 들어오면서부터요, 이제 본격적으로 정해대운 영향을 받지요. 이때부터 우리 신랑 하는 일이 조금씩 나아져가 나 이제 좀 살만해졌어요. 좀 마음이 편해졌어요. 급한 불 다 해결이 됐어요. 그래서 임인계묘 올해 작년 갑진 을사년 들어왔지요. 자, 이 갑진 을사는요, 해수라는 글자가 팔자 원국에 목이라는 글자가 드러나진 않아도 해수는 갑이 장생하는 글자예요. 하니까 나중에요 조금 더 잘 살아보기 위해 가지고 뭔가 계획을 하고 있어요. 그런 모습이 정해대운에 펼쳐져야 돼요. 그 작년에 갑진년에 그 씨앗을 펼쳤어요. 뭘 펼쳤는가 하니까 영양사 자격증 뭐 그런 거를 땄어요. 그런 사업을 해보려고 하면서 사업을 해도 됩니까? 묻는데 이분 팔자 원국에 사업이라는 인자가 있습니까?
신왕해가지고 금이 없어서 금을 잘 쓴다, 뭐 목을 남편을 직장 생활을 해왔던 것처럼 목을 그래도 썼듯이 술을 쓸 수 있을까? 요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문제인데, 사업을 한다면 언제까지 할 수 있어요? 지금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억지로 한다면 술대운, 요 병술대운 한 6, 7년 차 정도까지는 억지로 할 수 있는데, 이 진술충으로요, 술중에 상관성인 신금을 이분은 자꾸만 이 임수를 생산해내기 위해서 이거를 쓰고 싶은데, 팔자 원국 자체에서 이 술중 신금을 쓰기가 어려워요. 이 진중의 을은요, 진진자형으로 을이 드러나도 이 을을 잡아가는 글자가 없어요. 무슨 말인가 하면 원국에 드러난 그 금이 없어요. 그래서 을을 쓸 수 있지만 진술충으로 신금을 드러낸 거는요, 이 신금이 항상 드러나면 요 병화가 야를 탁 낚아채지요. 그래서 뭐를 만듭니까? 병신수를 만드는데, 내가 장사 사업을 해가지고 재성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고 내 편인 문서 뭐 이런 뜻이죠. 이거와 내 가진 술 중에 숨어있는 재주가 합을 해서 돈이라는 글자를 만들어내니까 투자 좀 잘했어요, 뭐 이런 거 있죠. 이때 투자라는 거는 이때 보는 게 또 격이에요. 팔자 대세가 토가 왕하니까 이분은 돈 생기면 그냥 다른 생각하지 말고 땅에 좀 묻어 놓으세요. 그런 걸로 이 병신합을 써야 돼요. 식당, 뭐 푸드 사업, 디저트 이런 거 해볼 생각이에요. 근데 생각만 그러하지 실제 이분이 그거를 실현시키면 사업성은 없다. 그러면 이 팔자 자체가 신왕한데 재성이요? 어때요? 이 임수가 진에 원래는 입고되는 거를 방해해 놨지만 팔자 원국에 자가 없지요. 요 충 맞고 이 술 관대지 위에 임수가 있어도 토극수가 너무 심해요. 그래서 이 팔자는 엄밀히 말하면 신왕제약 팔자예요. 근데 이 신왕제약 팔자가 금의 운을 만났다 혹은 제왕하는 이런 운을 만났다고 해가지고 돈을 크게 버나? 아니에요. 팔자 원국이 제약함으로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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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 살아가는 모습이 돼야 돼요. 그러니까 원국에도 돈을 버는 기술 식상이 없어가지고 재생산하는 것도 어렵고 재도 약하고 그래서 사업은 하면 안 돼요. 정년퇴직할 때까지 끝까지 직장생활만 해야 됩니다. 그럼 다른 문제 전혀 없어요. 그럼 원래 이 사라는 을사년에 이 사가 와가지고 변동을 주려고 자기 딴엔 노력을 했는데 이 변화가요, 좋습니까? 주려고 해도 뭔가 원활하게 일어납니까? 안 일어나죠. 이 사라는 글자가 와서 결국 진사술의 천라지망을 더 강화시키니까 뭔가 내가 노력을 해도 움직이려고 해도 눈앞이 뿌옇게 흐려지는 모습, 뭔가 다 재미가 없어요. 그냥 그냥. 근데 내년에 병오정미가 오면 이 병술정해라는 글자는요, 이 팔자가 그래도 병정 용신이라는 글자가 따라와 가지고 밑에 글자들을 쓰는 모습이니까 병오정미는 운에서도 세운에서도 한번 용신의 글자가 떴지요. 햇빛이 쨍하게 떠가지고 싹만 있어도 이 꽃을 한번 반짝 피워줘야 이때 돈이 된다. 돈 벌었어요. 그 전에 뭔가 투자해놨던 게 있다면 하다못해 내년에는 적금이라도 타야 되고 금전발전사가 그래도 좋은 일이 병오정미년에는 있어줘야 돼요. 나중에 뭐 을유대운, 을유대운은 이 갑을이 들어와도 따라오는 글자가 신유니까 이 자축을 못 썼다라는 말은 신유도 못 쓰지요. 그리고 60세가 넘어가면 60대운부터는요, 재운을 논하는 건 맞지 않아요. 왜? 사람의 활동성이 자꾸 줄어드니까. 원래 이때부터는 수렴, 응축, 응집하는 기간이잖아요. 하니까 말년을 준비하는 이 기간은 재운 논하는 게 어렵고, 글자상에도 신유가 따라 들어오니까 그냥 나 집에서 그냥 편하게 놀아요. 이런 모습이면 돼요. 요 글자 들어왔을 때 투자 좀 잘 해놓으면 이럴 때는 소일거리 하러 나가면 되죠. 이때 소일거리는 뭐예요? 근데 쪼매난 뭐 3, 4층 상가를 하나 사놨는데 원룸 같은 거 하나 사놨는데 거기 계단 청소하러 나 열심히 나가고 있어. 그 소일거리 집에서 그렇게 세바다 이런 모습으로 살면 돼요.